어우 느려. 어우 느려.
개 늦었다. 아니 왜 이게 사라지는지 모르겠어. 잘못하고. 호그? 호그?
겐지.
야, 왜 죽어?
자리야 피해. 자리야 피해.
야, 뭐야, 우리 모이라가 죽어. 제일 먼저 죽었네.
아 미쳤다. 뭐야? 우리 왜 우리가 죽기 시작해?
겐지. 아 뭐야. 뽀에 맞았어 뽀에.
아 잘한다. 형이 시원시원한 맥크리가 필요한 때이기도 합니다.
아, 이걸 왜 갈배? 어, 오케이. 응?
에?
맥크리?
이거 옆으로 좀 돌아줄 수 있나 누가?
아니야.
형이 돌아야지. 내가 돌아야지. <laughs> 다 형한테 밀어버리게! 뭐야?
아 뭐야 겐지. 어.
아, 나이스 힐 밴.
호글벤. 나이스.
나이스.
불사 빠진 불사 빠진 바티스트 못 잡구나, 못 잡는구나. 아, 우리 팀 뭐야.
어 뭐야 호두 나왔어.
아,
아, 자꾸 나갔어. 아, 개짜증나.
아
아, 겐지 차이나.
겐지 잘한다.
솔직히 핵인가?
아, 모이라 궁 아직도 안 찾았어. 아, 나이스.
나이스.
이거 깨야 되는데.
와, 죽였다. 아니, 반사한 거, 씨.
어.
와, 화강 반사했네. 미쳤네. 우리 거네, 방금. 비트 안 썼어?
아 존나 잘하네 뭐야.
그래? 비트 뺐잖아.
겐지 여기 흰게 빠졌고.
나이스, 자꾸.
나이스.
아, 불사 씨.
시그마, 와, 나이스.
겐지 개피.
아, 미쳤다. 나, 어, 저 다이아몬드 이렇게 잘 맞춰.
아 개피인데. 아, 아 위에 그게 있- 저 애쉬 있어.
와, 이거 차이 너무 나.
아, 나 힐 줘야 되는데.
상대 호그, 저 호그 대신 햄찌요.
애쉬 애쉬 중앙에 있다.
중앙?
오케이.
아, 나 왜 보호가 하나도 안 돼? 아, 뭐야, 얘네들. 왜 힐이 안 되냐고.
자리야 피반.
얘네 왜 씨발 거점에서 싸우냐.
개피 많다.
자리야 피반. 나이스. 아, 귀엽네 송하나.
모이라가 딜하고 있었어 방금.
아, 그 딜할 거면 좀 올라가서 딜하던지.
뭐야, 어?
야, 야, 거기 잡으면 어떡하냐.
아,
조졌다.
와, 아, heal, heal, heal이, 힐이, 방.
나이스.
어, 나이스.
컷.
와,
나이스.
뭐야, 뭐 잡아야 돼.
나이스.
나이스.
윈스턴, 윈스턴, 윈스턴부터. 아니, 자리야부터. 아무거나.
잡았어.
자리야, 자리야.
둔피 나왔어.
자리야 컷 나이스.
둔피 나왔어.
아,
야, 난 힐 안 줘? 이 새끼들 왜 다 나 무시해? 어, 너 진짜 개어이없네.
그냥 안 봐, 우리 팀을. 상대만 보나 봐.
빠졌고.
상대 꺼는 상대 떠남, 상대 떠남. 상대 바로 들어옴, 바로 들어옴.
어, 나이스, 이거 잘 됐다.
개피.
방벽 없어서 그냥 썼어. 아, 이거 막았다, 자리야가.
인스타 이거 잡을만해. 잡았어. 이거 딴 데 나오는 거.
아, 이제 흔들 필요 없어, 흔들 필요 없어. 윈스턴 없어.
아, 죽겠다.
필, 필, 필.
개피인데? 필인데?
컷.
나이스.
오케이, 킬로그, 킬로그 장식, 킬로그 장식. 예.
이걸 이겨? <laughs>
와, 힐러들 시야. 와, 미쳤다. <laughs> 와, 미쳤어. 어, 알아서 살아야 돼. 조졌다. 아, 이거 막 똥피가, 둠피가 타는 것 같아.
절 믿으세요.
상대 애쉬, 아, 애쉬 잘 써던데.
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.
잘 쏘는데 프리 딜 할 줄을 모르던데?
그러니까.
아닌가? 둘, 둘이 잘 봐줘서 그런가?
아니, 걔 가- 딜각 무조건 정면이었어. 그건 맞아.
아, 그래? 아, 이게 프리 딜 각이면 내가 봐줄 텐데 저렇게 가 있으면 내가 봐줄 수가 없어서.
어, 겐지가 세.
리퍼 오, 리퍼 왼쪽.
이거 리퍼 도는 거 같은데?
윈스턴 점프 점프.
리퍼 다운? 도는 거?
형 아나 지켜줘요.
겐지.
아, 아나가 누굴 지키질 못하네. 나이스.
루슈. 아나.
아니 보러 가는데.
왜 안 먹어?
리퍼 나왔어 정면에. 아, 넣어줄걸.
거기 리퍼 나이스.
리퍼 다운.
나이스 딜러 차이.
야 글로 뭐? 아 뭐야 뭐야 형 뭐야 형 살살해. 와 젠야타 나오네.
젠야 개피.
와, 개 많이 채워줬어. <laughs> 왼쪽 조심.
일로 온다. 일로 온다. 윈선 반피?
확인 확인 확인.
오. 어, 중앙.
오케이, 방벽 뺐고.
다시.
윈스턴 뛰었고. 거점.
윈선 한 대, 두 대. 다운.
나이스.
어, 뭐 돈다. 뒤에 리퍼. 개피.
정면에 다 있어.
아이씨.
어, 나갔어.
나갔어 나갔어.
아나, 아나 반피, 아나 개피.
나이스.
와우 자리야 나이스.
아, 절대 방벽 안, 궁 안 쓴다 여기다.
라인 개피.
아니, 우리가 던져버리네. 미친, 내가.
<laughs>
나이스.
아나 개피. 아나 개피, 아나 개피.
솔저 반, 솔저 반. 나이스.
나이스.
뭐야 뭐야 몰라 몰라 몰라. 아 킬디금 또 뺏겼다. <laughs> 아 그치 맥크리를 이길 순 없지.
어허.
오바임. <laughs> 이겨.
빡게임했다.
inhyuk 딜 너무 빡딜이야.
이거 리퍼 잡는 건가 보다.
아니, 이게 뭐지? 나는 씨발 존나 화려하게만 하고 딜을 안 넣는 건가 그냥?
<laughs> 아니 아니 모두.
뭐지?